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외국인 범죄 증가와 공무원 비자 발급 비리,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외국인들에 대한 이러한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 그래서 마약, 도박 석 달 새 800명 잡은 경찰, 외국인 범죄의 단속을 고삐를 죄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144명을 구속했다라는 거죠. 네, 그 마약 사범들이 이제 주되게 잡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런 불법 체류자가 우리나라에 이제 40만 명 정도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주단체에서는 불법 체류자 40만 명이 육박한데 체류 합법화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불법 체류자들이 세금을 안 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합법화 시켜주면은 다시 또 불법 체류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가 증가돼요. 증가. 계속 증가됩니다. 그리고 한국은 불법 체류해도 나중에는 다시 또 합법화 시켜준다. 그렇게 하니까 또 불법 체류자가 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 체류자들이 한국에 거주하는 이유는 돈 벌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최저임금 제도를 폐지하고 기본소득 국민 배당제를 시행해야 한다. 앞으로 이거는 더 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싱가포르처럼 최저임금에 대한 우리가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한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돈 벌기 쉬운 곳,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측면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지금 정부에서는 외국인 전문 인력을 확대하자, 외국인 전문 비자, E7 비자의 규정 완화를 추진하자, 최저 연봉이 3,200만 원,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에게 최저 연봉을 3,200만 원을 줘야 되는데 이걸 2,400만 원으로 내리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정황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이 마약, 도박 등 외국인 범죄 조직화, 네, 4월에서 6월 총 801명이 검거됐다라는 거예요. 144명이 구속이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비자를 발급하는데 보면은 법무부 직원이 비자 장사 20여 명에 1천만 원 받아. 그래서 이 돈을 사실상 1천만 원만 받았겠습니까? 이게 사실 비자 이 비리 거래가 되고 있는 돈들이 굉장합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한국의 노동자로 들어오는데 약 1,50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또 외국인 근로자, 외국인 계절 근로자로 들어오는데 약 1,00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이런 식의 체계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00만 원 정도에서 1,500만 원 선, 이런 돈들이 뭐 여기저기 흘러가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법무부 직원이 비자 장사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근거, 외국인의 비자 장사한 법무부 직원 구속, 돈 받고 비자 갱신. 비자 갱신뿐만 아니라 이러한 비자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뇌물 받고 비자 장사 법무부 직원 영장, 이런 기사가 나온 바 있죠. 비자 장사 출입국 사무소 직원 영장. 출입국 사무소가 법무부 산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법무부 직원들의 비자 장사가 일어나는 거죠. 나라 망신, 베트남 영사가 비자 장사 퇴임 직전 64명에게 2,800만 원 받았다. <laughs> 2,800만 원 드러난 것만 2,800만 원이겠죠. 네, 베트남 대사관 영사가 비자 장사 53명은 불법 체류가 됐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법무부 출입국의 비자 장사 문제, 이게 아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 영사가 비자 장사를 한다라는 제보가 있다. 제가 엄청난 협박을 받았거든요. 심지어는 영사가 저를 앉혀놓고 당신 법적 책임질 수 있느냐, 대한민국 영사가 얼마나 깨끗한데 이런 일에 연루되냐, 막 이렇게 이제 그 법적 책임을 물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서는, 해외 교민 입장에서는 영사관 영사의 그런 발언들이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들립니다, 사실. 왜냐하면은 그 영사들이 또 뭐 그 자국의 외교부 쪽하고 연결해 가지고 압력을 넣어 가지고 모든 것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한 정황들. 사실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사실로. 이러한 정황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지금 마약 취한 남성들, 캠핑 장소 비틀, 휴일 가족들 화들짝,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약, 도박, 외국인 범죄가 급증하고 윤리의식 내팽개친 의사들의 비자 장사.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 환자 유치를 한답시고 의사들이 비자 발급 서류를 발급해 줘가지고 부정 비자 발급이 200건이 넘었다, 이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곳곳에 반칙과 불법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비자장사 출입국 직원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고 있는 거고, 지금 간병인들이 굉장히 부족하다, 동남아 인력 수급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나오죠. 네, 중국 동포 간병인이 20만 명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간병인 구하기 힘들다, 외국인 취업 허용 비자 확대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지금 사실상 우리나라의 불법 체류 문제, 외국인 범죄 문제, 이런 것들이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네, 이러한 상황들 우리 국민들이 분명하게 인식해야 된다. 외국인 마약 사범이 급증하고 주로 국제 우편으로 밀수를 한다. 여기 보면 노래방에서 마약 파티 베트남인 33명이 적발됐고, 또 여기서 마약 투약한 베트남인 11명 검거됐죠. 또 노래방서 개성신고 베트남인 9명 단체 마약 파티하다가 걸렸죠. 이러한 사건들이 계속 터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마약청을 검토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그냥 마약팀으로 해서 이 공무원들 비자 발급 비리 잡아내고, 그리고 우리나라 불법 체류 문제 먼저 해결하고, 그렇게 해야지 지금 이대로 가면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